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laughs> 무슨 연습하는 날 같아요.
오늘 굉장히 이상한 날이네요.
네. 아, 저기 추억의 달고나 세트 좀 가지고 와야 돼.
달고나. 네.
아, 요즘 달고나 많이 드세요?
달고나 커피 때문에 요즘 유명하죠.
예. 네.
달고나가. 아까도 달고나 커피 만들 저희는 아직 안 만들어 봤는데 그거랑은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음. 자, 예, 요거 달고나 세트인데요. 여기 어, 어, 들어오시는 동안에 저희가 요거 속에 뭐가 들었는지 잠깐만 봐드릴게요.
네. 달고나 다들 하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이, 이거 하는 건 좋아하는데 끝나고 이거 청소가 <laughs> 힘들잖아, 어렵잖아요.
네. <laughs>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어요? 네.
저희가 이거 하시는 분 계시는 거니까 이렇게 봉투에 넣은 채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사장님이 개인적으로 하나 구매하셨다가 하나 다시 구매하신 거예요. 이벤트를 하시겠다고. 사장님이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아, 아, 요거 이제 다 아시죠? 이렇게 이게 뒤집는 거.
달고나 커피 대신 커피 우유 만들어 버렸어요.
아, 아, 그러셨군요. 요거 이렇게 하셔서 이게 저희가 그 교보문고 쪽에 가서 이걸 먹었었던 것 같아요.
네. 이, 그, 이거 참여 방법 돌스샵 네이버 카페 공, 이벤트 공지에 가시면은 이벤트 참여가 있습니다.
음.
거기서 하시면 돼요.
음.
안윤경님 또 왔어요. 아니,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계속 정신이 없는데 나름대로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아, 커피우유 어떻게 만드셨어요? 저는 커피우유를 그 믹스커피 있잖아요.
네.
그거를 물을 한 요만큼 쬐끔 해놓고 녹여서 그 우유를 넣으면은 맛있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달고나 커피지만 달고나가 들어가지 않는. 네, 그렇죠. <laughs> 저희도 이거 이벤트를 하고 나니까 갑자기 코로나 때문에 달고나 커피가 유명해졌더라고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laughs> 되게 신기, 어, 어, <laughs> 뜻밖의 그런 관심이었죠.
네.
이게 여기다가 이렇게 다들 아실 거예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달고나 커피 만들었는데 팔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다들, 다들 후, 후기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힘, 힘을 좀 들어가죠?
그거 근데 거품기로 해도 똑같이 나오나요? 그걸로 하면 그래도 머랭, 머랭 쿠키 저럴 때 괜찮은데 달고나 커피.
음. 음.
아, 머랭보다 힘들어요? 달고나 커피가?
그러면 힘들 텐데.
어, 뭐 한번 쳐봤는데 정말 힘들던데.
음.
그것도 정말 힘들었어요.
어,
돌스샵에서 어디 들어가면 되나요? 돌스샵에 옆에 그 카테고리들 중에요. 이벤트, 네.
샵, 예, 샵 이벤트라고 있어요.
샵 이벤트라는 그 카테고리가 있어요.
네.
거기 들어가시면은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있고요. 다들 모양 많이 한 번쯤은 내보셨을 거예요.
네. 음.
그쵸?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이거잖아요. 여기 이제 만약에, 어, 요- 지금 요거, 요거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틈이 넓잖아요. 근데 우리가 왜 가게에서 그 학교 앞에서 이렇게 그 조그맣게 해주시는 분들이나 보면은 요게 굉장히 좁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기 뽑을 때 막 이렇게 침 묻혀가면서 막 뽑았던 기억이 나지 않나요?
요즘은, 요즘은 그런 거 안 하겠죠. 예전에는 이거 이렇게 막 이 모양대로 먹어서 오면은 구멍 내서 오면 하나 더 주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
네. 네. 하나 더 주고, 네. 아, 요즘은 없- 없는데.
어, 한 번도 안 해보셨군요.
그래서 이게 의외로 이렇게 뽑기가 힘들어요.
처음 만들어 만든 계란 후라이 안 만들어봤어요, 저희.
예.
그거, 그거, 그것도 이번에 하도 <laughs> 사백 번 젓는 달고나 커피를 하다 보니까 만든 분들이 또 그걸로 그 뭐지, 성에 안 차셨나 봐요.
아, 와, 네.
천 번이 나왔더라고요.
음.
계란 후라이 보셨어요?
아니요, 못 봤습니다.
이렇게 폭신폭신하다고.
아, 그래요.
저는 그거 음식점에 가서 먹어봤어요. 그렇게 돼 있는 거.
음, 그러셨군요.
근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진짜 폭신폭신해요.
네. 그럼 요거, 요건 앞에 그냥 두고 우리 발표를 할까요?
네, 그럴까요?
네. 네. 자, 여기 먼저 발표를 해드릴게요.
어, 수줍은 예진이 옆에 이게 이모티콘일까요?
네.
저는 좀 렉 걸린 줄 알고. 주희님, 달고나 뭐, 헉!
어, 저도요.
달고나 드셔본 적이 없어요? 요즘은, 요즘은 안 하나요?
이게
달고나? 저희 하는 것 같아요.
저희,
근데 문방구가 많이 없어졌죠?
예? 그치요, 문방구가 없죠.
신님?
저희 때는 이게 문방구에서 이거 달고나하고 그다음에 하얀색으로 된 거 있었어요.
이렇게 뭐, 아, 저희는 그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때만 해도 그 옆에 하얀색이 있어서 그 하얀색을 이렇게 녹여서 이렇게 먹는 거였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반 푸딩처럼.
그, 아, 저희는 그거 사장님이 예전에 그거 사오셔가지고 한번 해먹어 봤는데 저는 모르겠더라고요.
음.
사장님이 실패하셨어요, 그때. 까먹으셨다고 어떻게 하는지. 돌스샵 사이트가 아니고요. 돌스샵 네이버 카페입니다. 이름, 이름이. 제가 이 다음에 글자가 잘 안 보여가지고.
돌스샵 그 쇼핑몰에 들어가시면은 오른쪽 위에 보시면 카페로 들어갈 수 있는 그 돌스샵 카페라고 써 있어요. 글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네. 채원의샤님 돌스샵에 물건 시켰는데 메시지에 돌스샵 채널 구독했다고 쓰셨어요.
네. 아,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저희가 그 토미 파우치랑 같이 보내드릴게요.
네, 네.
이슬님은 달고나 좋아하시는군요.
어, 그러시군요.
같은 세대인가 봐요.
음.
영국님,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강제 집수혼이가 되다 보니 다들 팔을, <laughs> 팔을 잃으셨어요. <laughs> 오메오나님. 다들 <laughs> 코로나로 팔을 잃으셨어요. 아, 이게 저희, 저희, 이게 왜 뜰까요? 아, 이모티콘이에요. 수줍 <laughs> 저희 지금 그거 렉 걸린 줄 알고 화면에, 화면에 눌러봤어요.
아, 아, 렉 걸린 줄 알았어요, 저희는.
어, 되게 아까던데, 어, 지금도 뜨네 이러고 했는데, 떨려요.
아, 아, 떨리면 좀,
아, 이건 꽃님님도 이거 하셨어요?
음,
시아님. 네, 코로나 조심하시고 힘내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집에 계시니까 다들 집에서 그러면은 뭐, 하- 어떤 거 하세요?
음,
집에 계실 때 주말에? 사진 찍을 때 요즘은 딱 출사 나가기 좋은 햇볕이긴 한데, 그쵸?
그쵸.
그래서 요즘 비욘디를 그래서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집에서 이렇게 소품 같은 거 오히려 놓고 사진 찍고 그러는 게 마음 편하긴 하니까.
음. 아, 참, 이제 저기 오늘 저희가 비욘디 그 이벤트 올릴 건데요. 비욘디 배경지 구매하시면은 비욘디사에서 나온 전사지가 있어요.
네.
예, 그거를 저희가 준비된 수량만큼만 이렇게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올라갈 때 필요하신 분들은 음, 일석이조니까 같이 구매를 해주세요.
네. 네. 이술분 예진님 집에서 그냥 누워있어요.
아, 제일 좋죠.
집에 누워있는 거 최고죠.
가끔 누가 밥이나 주면. <laughs>
천 번 짓는 계란 후라이, 사백 번 더 만든 달고나 커피 다 파란 쪽을 있는. 그쵸? 저는,
근데 그걸 어떻게 그냥, 그냥 줬나요?
저도 그냥 저으시더라고요.
천 번을요?
숟가락 같은 걸로.
어,
아니, 근데 거품기 같은 걸로 하면 빨리 하신대요. 파란 쪽을 입고 싶지 않아 저는 만들지 않았습니다.
아, 잘하셨네요.
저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는 만드는 것보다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남, 네. 저희는 또 후기로 만족하죠, 그런 거는.
네, 초일님.
네.
저희도 그냥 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장님 옛날에 음식 하는 거 좋아하셨는데 제 파를 노예로 부려먹습니다.
네. 음.
<laughs> 많이 좋으셨나 봐요. 재현루시아님이. 수줍은 예지는 비욘디 배경지는 어떻게 설치하나요? 하시는데요. 어, 그냥 배경 그 뒤에다가, 어, 접착될 만한 거? 어떤 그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면은 좋은데 그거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죠?
아, 그, 거기 보시면은 그 설치할 때 위에 이렇게 잡아주는 것들이 있어요. 큰 것들이 팔거든요.
네, 그 화방, 네, 화방 같은 데 가시면은 큰, 그 아, 저, 저, 알파, 네, 알파 뭔 거 같은 데 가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어요.
예. 이렇게 걸이라 그러잖아요. 예. 예.
그게 제일 저는 안정적이더라고요. 그걸로 하시는 게.
아니시면은 그, 그걸 따로 놓기가 조금 그, 그러시면은 벽에다가 그걸 붙이셔도 괜찮으세요. 음,
네, 근데 막 그 벽지 손상 안 될 만한 걸로 그 뭐죠?
네.
블루텍 같은 것도 아니면 그런 거 붙이는 거 있잖아요. 점토 접착제 같은 거.
음.
그런 것도 괜찮더라고요.
요즘은 그 저 끈적끈적하지 않고 바로 띄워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학교 과제가 많아서 과제 엄청 하는 중에 요즘 싸강되면서 과제가 그렇게 많다면서요?
아, 그래요?
그 싸강이 원래 제가 알기로 정부 정책상 일주일에 한- 하나씩 과제를 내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음, 아이고.
그래가지고 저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토론방에 토론 올리고 네, 과제도, 아, 그게 매주 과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싸강이 오히려 더 힘들었다는 <laughs> 그런 안타까웠던 제 자- 저번 학기였습니다.
음, 음.
드릴에 거품기 연결해서 어, 저 그거 봤는데 드릴에 연결하면 엄청나게 튀더라고요. 제가 봤던 건 망한 분이었어요. 손으로 열심히 젓다가 완성해서 맛있게 먹으면 힘든 게 그런가요? 그렇죠. 달, 다니까. 그게 설탕하고 커피 그거를 일 대일 쪽 그, 그만큼 섞는 거죠. 커피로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팔 한쪽을 잃지 않기에 진짜. 휘핑기를 하나 장만해야지 안 되겠어요. <laughs> 정말, 근데 먹어보고 싶긴 해요. 도대체 어떤 맛이길래 다들 너무 맛있다 그러셔가지고.
음.
저희 지역에 알파가 없네요. 근데 알파 없어도 약간 그 드림디포 아니면
아, 아니면은 저쪽에 그, 그 판매하는 곳이 많아요. 그런 거는.
네, 온라인으로
예, 그래서 검색해서 한번 팔아, 음, 판매하는 곳 찾아보시면 되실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쳐야 나올까요?
그러게요. 무슨 거리라든가 아니면 예, 그렇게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벽지 그거 뜯어줘도 돼.
음.
<laughs> 뜯어지면 마음 아프지 않을까요? 벽지? 근데 계속 비욘디를 배경지를 바꿔서 <laughs> 걸어주면 이제 안 되겠죠?
아니면은 위에 이렇게 그 어, 우리가 옷걸이 할 때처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나무 밭- 나무로 이렇게 돼 있는 그런 걸 걸어놓고 거기에서 이렇게 쓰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그 꼭 그게 아니면 그 굵은 철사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굵은 철사 같은 걸로 양쪽을 이렇게 연결해 주셔도 괜찮아요.
네, 맞아요.
그럼 거기에다 거- 걸듯이 그렇게 해주셔도 괜찮고요.
근데 저희도 처음부터 이걸 그 거리를 이걸 쓴 게 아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큰 스티로폼 있잖아요.
음, 네.
얇은 거, 그걸 뭐라 그러죠?
네.
사장님 사오신 거?
맵, 아, 갑자기 또 여쭤보니까.
얇은 스티로폼 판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예. 음,
그거를 그 벽에다 해놓고 거기다가 오히려 저희는 양면 테이프를 붙였어요. 거기 그거는 뭐 떼져도 상관이 없으니까.
네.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스탠드는 근데 이거 뒤에 이렇게 잘못하면은 이거 뒤에 이렇게 가운데 선이 사진 찍을 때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큰 거 명함 계속 탐나요. 이거요? 감사, <laughs> 감사합니다.
나중에 이거 저희가 뭐 어린이날이나 이럴 때 해서 이벤트로 드리는 거 한번 할게요.
이거요?
네네.
음, 네네, 좋죠, 좋죠.
네.
코로나 때문에 학원 가는 시간 빼고는 거의 다 인놀하는 시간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인놀하는 시간이 늘었는데 기뻐해야 되는 건지 슬퍼해야 되는 건지.
그러네. 그,
우선 지금은 좋은 거 아닐까요?
근데 그 저희 그 코로나 생기고 나서 집에서 이제 계시면서 부모님들하고 대화가 많아졌다는 그런 좋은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네, 안윤경님이 피오피 스탠드 검색하면 돼요 라고 알려주셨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스탠드, 피오피 스탠드 검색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아유, 이렇게 좋은 자료를, 네.
세실님, 네, 좋은 정보, 네, <laughs> 좋은 정보 주셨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쵸, 요즘 집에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즘 강아지들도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온 가족이, <laughs> 온 가족이 집에 있으니까 신기해한대요, 강아지들이.
자기를 예뻐해주고, <laughs> 네. 물 만났겠네요.
그래서 이제 평소에 바빠서 못하는 것들을 집에서 할 수 있으면은 저는 쉴 때도 필요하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약간 고삼 학생분들이나 이게 시험 앞두고 계신 분들이 약간 걱정이지, 또 그래도 우리에게 쉬지 못해, 못하던 그 바쁜 생활이 약간 멈추게 해준
음. 원래 그 농사도, 농사도 이렇게 짓고 나서 몇 년 동안 쉬어주는 기간이 있거든요.
장점을 찾자면 그런 거겠죠?
그걸 우리가 안식년이라고 하는데, 그래야만 또 다음에 농작물이 더 잘 열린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사람도 또 몇 년 또 이렇게, 어, 그래서 우리가 휴가를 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 큰 안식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조금 마음 편히 계셨으면 좋겠어요.
순비님 안녕하세요. 양콩이 인놀도 많이 하도 많이 했더니 아가들이 그만 좀 만들라고. <laughs> 때 안 타게 조심하셔야 돼요.
아,
<laughs>
아, 근데 아가들이 호강하네요. 네. 네.
루냐씨님, 뭐 굉장히 특이한 이제 마지막 분이고요.
이제 끝입니다. 음,
이번엔 아까보다 되게 기른 것 같죠?
네.
계란항공님.
자, 이번에는 꽤 됐죠?
네. 자, 이렇게 이것도 한번 흔들어주는 맛이니까.
그래도 이거 하시는 분이 그래도 이거 받으신 날이라도 재밌게 달고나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네. 네. 네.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항상 떨리는 시간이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어떤 분이 되실까요? 한번 달고나 커피 만들 줄 아시면 한번 해서 올리셨으면 좋겠어요.
달고나는 이걸로 만드는 게 아니라 가지고 확진자, 확진 뽑았습니다.
아, 그래요? 다른 걸로 하시는 거예요? 네. 네.
확진자가 늘고 있어요. 갑자기 또 늘었더라고요.
음, 날씨가 추워져서.
아니, 근데 그 해외 갔다 오신 분들 확진자가 좀 많더라고요. 저희 동네도 보니까. 띵꼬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왠지 이거 달고나 이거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닉네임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달달하시네요.
<laughs> 귀여우셔요.
예. 네. 자, 그러면은 요 끝나고 저희가 예.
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오백 분인 정품 인형.
내 인형의 정품 인증 이제, 이제 해드릴게요.
네.
음, 잠시 후에 봬요. 네, 아유, 축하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너무 이, 이쁘시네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